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미래에셋 수석연구원이셨던 KS님의 보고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궁금증 문의는 아래 메일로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부는 제 의견과 같고 일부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좀 이 의견을 좀 달리하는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리뷰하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파트는 지금 누가 사고 있는가? 예, 이 보고서에서 가장 큰 맥락은 지금 아파트는 실수요자가 구매를 하고 있다. 예, 지금 투자자가 사지 않고 실수요자가 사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상승에는 한계가 있다. 예, 이런 맥락으로 보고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를 좀 들었고 결론을 맺었습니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 지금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아파트 매매 거래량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지금 2월달, 3월달에서 약 3만에서 4만 건까지 급증을 했다. 전국적으로 약 2만 건에 머물러 있던 거래량이 약 한 2배 정도 증가를 했지만 과거에 7, 8만 건이던 건에 비하면 아직도 절반 수준이다. 그게 핵심이고요. 그리고 아파트 매입자 연령대별 분류를 보면 지금 아파트 매입자의 지금 대부분이 30대, 40대에 몰려 있다. 그렇죠? 지금 2월달에서 3월달 대부분 다 30대, 40대가 몰려 있다. 그리고 50대, 60대, 70대는 그렇게 많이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출 지금 완화가 되면서 특례 보금자리론 신청자 현황을 보면 전체에서 30대 비중이 건수로는 40%, 금액으로는 45%로 30대가 대출을 받아서 지금 집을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30대와 40대가 지금 대출을 받아서 9억 원 이하의 집들인데요. 9억 원 이하의 집들을 이 점이 지금 매수한 증가율입니다. 대부분 9억 원 이하 아파트들을 사고 있다. 그래서 30대가 대부분 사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9억 원 이하를 보금자리 특례 보금자리론 대출을 받아서 사는 것은 실제 실수요자들이 사는 것이다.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30대 지역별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를 보면 하락폭이 가장 컸던 송파, 강서, 강동이 비율이 크다. 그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30대 지역별 서울 아파트 매수 증가 건수와 가격 변동률을 보면 예상했던 대로 송파와 강서가 가장 크다. 그렇죠? 네. 그래서 30대가 낙폭이 큰 지역에서 사는 것들은 대부분 다 실수요자다. 그래서 30대, 40대를 중심으로 한 수요자들은 대부분 대출을 받아서 9억 이하의 실수요자 아파트들이고, 그럼 이것이 지속 가능한가? 투자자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가격 상승에는 제한이 있다는 그런 의견입니다. 그래서 2021년 기준에서 연령대별 주택 소유 비율을 보면 가장 집을 많이 갖고 있는 비율이 60대, 70대, 50대, 돈이 많은 그런 세대가 한 70%, 그리고 30대가 집을 40%밖에 안 갖고 있기 때문에 30대가 사는 것은 대부분 다 실수요자다. 이렇게 define하고 있죠. 그래서 30대와 70대 아파트 소유 증감 정책을 보면은 30대 같은 경우는 지금 사는 것은 다 실수요자. 70대는 지금 소유 비율이 줄어들었죠. 팔고 있다는 얘기죠. 70대가 팔고 그것을 30대가 사고 있다. 즉 70대인 투자자들이 팔고 있고 실수요자인 30대가 지금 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은마 아파트 실거래 가격 분할을 보면 이렇게 가격이 2006년부터 등락을 거듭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2013년부터 이렇게 올라갔다. 그쵸? 그래서 아파트값 전고점을 넘어섰거나 다가섰다. 과거에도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쵸? 2009년도에도.
그래서 은마아파트 지금 실거래량 추이를 보면 2009년도 보면은 실거래량이 2009년도에도 이렇게 줄어들었고 2015년도에도 이렇게 줄어들었죠. 그래서 투자 수요가 과연 언제 증가할 것이냐. 지금 대부분 다 실수요자가 사고 있는 거고, 투자 수요가 증가하는 것은 언제냐? 집값이 오른다고 판단이 될 때, 그때 투자자들이 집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세가율이 높을 때, 그죠? 자기 자본이 조금 들어갈 때, 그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기준금리가 이렇게 떨어지겠다면 따라서 아파트 가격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 기준금리가 가격이 올라가니까 아파트 값이 떨어졌습니다. 어느 정도 전체적인 트렌드는 맞지만 부분적으로는 틀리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30평대 아파트 최고 실거래가 가격 보면은 대치 은마 같은 경우 90년도에 2.1억이었는데 2007년에 12.5억으로 약 6.6배를 증가를 했습니다. 대부분의 서울 아파트들은 다 이런 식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도별 주택담보대출 증가율을 보면 주택담보대출 증가율이 가장 컸던 20년, 21년 제일 많이 상승했죠. 그죠? 2015년, 16년도 대세 상승기에 접어든 그런 시기였죠. 그리고 부동산 하락기에는 이렇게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적습니다. 그래서 은마 아파트 전세가격 변화를 보면은 전세가격은 미약하게나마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 그럼 누가 왜 파는가? 아파트를 지금 파는 것은 지금 현재 투자자들이 미래에 아파트 값이 크게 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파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지역에서 반등이 일어났지만 매도 물량을 보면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면 아파트 값이 미래에도 올라간다고 하면은 매도 물량이 증가를 안 하겠죠. 하지만 지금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아파트 값이 대세 상승으로 돌아서기는 좀 힘들지 않느냐. 경기도도 이렇게 2, 3, 4월 계속 매도 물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 이렇게 완화 정책을 작년 5월 달부터 정부가 바뀌고 계속 내놓았죠. 그래서 이것이 지금 급락을 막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매도 물량과 실거래 가격 지수 변동률, 매도 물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으니까 지금 보면 실거래 가격 지수가 이런 트렌드를 보이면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파는가 봤더니 지금 현재 다주택자들이 팔고 있다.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매도 물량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매도 물량 증가라는 상황은 2023년 하반기부터 더욱 비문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역전세를 맞으면 매도 물량이 증가하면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개발 아파트 전세 현황을 분석을 했는데요. 개발 아파트 전세 현황을 보면 폭락 비율이 2022년이 거의 다 지금 80에서 다 90%죠. 그러면 전세가가 계속 하락을 하는 비율이 높아졌다. 그래서 매도 물량이 증가하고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 그래서 KS 보고서의 결론을 보면요. 지금 부동산 시장의 변화는 실수요 증가 때문이고 실수요 증가는 일시적이다. 가격이 다시 오르면 실수요는 감소한다. 그래서 현재 아파트 가격 상승은 일시적인 거다. 이렇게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고서에 맹신을 하지 말고 계속 매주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트렌드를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